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도 따로 실시간 매매 영상은 녹화 못했고요. 이제 한 다음 달부터 한번 녹화해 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총 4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오늘은 다행히 수익이 68,784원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제일 먼저 손실난 종목은 유틸렉스고요. 이거 어제 며칠 전부터 매수했던 종목인데 이게 의료 관련 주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 셀리드라고 이제 3년상을 갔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이제 제약바이오주라서 가지 않겠나 보고 있는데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크게 낙폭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샀다가 뭔가 분위기가 세서 바로 팔려고 했는데 이제 5주만 체결되고 이제 3% 음봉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물 타면 안 될 것 같고 여기서 조금 바닥을 보고 물 타야겠다 하고 이제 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아래 꼬리 달면서 약간 바닥을 보이길래 여기서 추가 매수 한 다음에 약간 본전 가격에 오길래 바로 이제 던졌는데, 바로 본전 가격에 던졌는데 수수료만 줬거든요. 마이너스 5,000원. 근데 이제 보면 뒤에 상승 많이 했더라고요. 야, 여기서 팔았으면 그냥 하루에 바로 한 10만원 챙기고 하루 일당 챙겼을 건데 지수가 너무 아침에 마이너스 거의 뭐 코스닥이 3%까지 떨어질래 해가지고 무서워서 그냥 팔았습니다. 그리고 좀 더 지켜보는데 생각보다 이제 흐름이 안 좋아서 그냥 바로 관심 목록 삭제했고요. 그리고 IQ 같은 경우는 그냥 아침에 프로그램이 좀 많이 사길래 좀 많이 떨어졌는데 저희가 딱 들어가자마자 이거 한번 끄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오른 상태에서 반도 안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밑으로 한 5% 6% 더 열려 있구나 하면서 이제 그냥 바로 본전 위에다 바로 사자말자 팔았고요. 팔자말자 이제 다행히 하루 종일 흘렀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잘 탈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케이웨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여기 오전부터 보고 있는데 슈팅 나오고 이제 쭉 눌리더라고요. 근데 눌리고 이게 간간히 이제 프로그램이 들어오면서 보시면 이게 마이너스잖아요. 양에서 거의 마이너스 4만 주에서 거의 마이너스 한 3만 주까지 던져가지고 한 7만 주 던졌는데 계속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지켜보고 있는데 이게 20일 깨고 내려오고 이제 보시면 추세가 이제 아래로 하방이었는데 이게 추세가 하방. 근데 이제 딱 보시면 여기서 이제 저점은 높여주고 고점은 낮아졌는데 이제 요 위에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온 것 같아 가지고 약간 이 추세를 좀 돌린 것 같아 가지고 좀 지켜보다가 바로 매수를 했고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좀 흐름이 좋아 보이진 않아서 뭐 조금은 더 가긴 했지만 바로 수익 줄 때 바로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뒤에 크게 한번 상승하고 갑자기 급락이 나오더라고요. 마이너스 한 8%짜리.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갑자기 너무 무섭더라고요. 바닥도 안 보이고. 그래서 조금 더 한 봉, 두 봉 좀 더 보고 매매해야겠다 하면서 지켜보니까 약간 여기 끝에서부터 이제 프로그램이 시장가로 너무 잘 지켜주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갔다가 아, 아닌가 싶어서 바로 몇천 원 수익 줄 때 바로 던졌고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아쉬워서 들어갔다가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몇천 원 줄 때 그냥 던져가지고 뭐 여기는 여기서 한 10,000원 먹고 여기서 한 7,000원 먹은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좀 더 올려줬더라고요. 아, 아쉽네요. 마지막까지 그냥 들고 있었어도 수익이 좀 컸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제일 큰 수익 준 거는 카티스고요. 이 같은 경우 이제 크게 프로그램이 여기 오전에 다 팔았는데 보시면 이제 그 6만 주 넘게 팔았죠. 그래서 이제 이 시간대부터 줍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 이제 줍는 게 받아먹는 게 아니라 약간 시장가로 위로 슥슥 긁어주면서 받아먹길래 여기서 이제 매수 한 타점 들어갔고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흐름이 나쁘게 떨어지길래 여기서 분할 매수를 했거든요. 왜냐면 뭐 이게 계속 하락 추세긴 한데 이게 만약 프로그램이 밑으로만 계속 받아 먹었으면 제가 분할 매수 안 했을 건데 계속 위로 끌더라고요. 툭툭. 그래서 한 번은 돌릴 것 같아 가지고 추가 매수해서 약간 본전 올 때 이렇게 반을 정리했고요. 그리고 조금 더 하락하길래 여기서 한 타점 버린 거 다시 여기 밑에서 한 타점을 주워 가지고 약간 본전 줄 때 이제 거의 본전 이상 거의 약수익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 던지고 그냥 좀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지켜보니까 이제 계속 이렇게 뭐 3% 슈팅 한번 주고 뭐 5%짜리 슈팅 한번 주고 또 이렇게 뭐 2, 3%짜리 슈팅이 툭툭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이제 크게 봤을 때 약간 하락 추세가 거의 끝났고 약간 차트 돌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기서 좀 많이 고민했거든요. 살까 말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2, 3% 슈팅 주면서 아, 이제 흐름이 완전 바뀌었구나. 이거 하락 추세에서 이제 저점도 높였고, 아, 여기서 이제 추세 바꿨구나. 여기서 좀 저점 한번 잡아야겠다는 생각에 좀 지켜보다가 이제 생각보다 이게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이게 한 3% 정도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내려오면 잡아야겠다. 지금 이 추세 꺾고 위에서 놀고 있구나 해서 보고 있는데 약간 이제 눌릴 때 딱 잡았는데 바로 이제 한번 밑으로 싹 빼더라고요. 밑으로 한 1, 2%를. 그래서 바로 추가 매수했고 바로 빼자마자 위로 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고점 부분에서 이제 바로 팔아가지고 여기서 한 5만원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딱 하루 종일 딱 요렇게 매매했네요. 오늘 영상은 그리고 제가 오늘 EM넷 이거 하루 종일 쳐다봤거든요. 근데 이게 큰 상승 이후에 이게 네이버 광고 테마거든요. 여기 쭉 떨어지고 계속 지켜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여기서부터 계속 지켜봤는데 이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21선 타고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21선을 아슬아슬하게 줄 타면서 끊어질 듯 말 듯. 왜냐면 21선 깨지면 투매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깨질 듯 하면서 막 4% 슈팅, 5% 슈팅, 그리고 깨질 것 같은데 계속 21선을 안 깨고 이렇게 올라타길래 제가 하루 종일 보면서 매수를 못 했거든요. 근데 이거 결국 이거 시간에 많이 갔더라고요. 이게 너무 아쉽긴 하네요. 이거 하루 종일 보고 매수 못한 제 실력이 부족해서겠죠. 이제 설명 다 끝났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